집에 프린터가 필요해서 이제 구매하려고 검색해보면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제가 프린터 리뷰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. 해보니까 각 회사마다 특징이 명확하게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적이 있다면 살 건 정해져 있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출시된 신제품 기준으로 제가 제품 좀 정리해 드리고 각 회사마다 장단점들을 좀 잘 비교해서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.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프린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잉크젯이 있고 레이저가 있는데요. 이 레이저 토너 같은 경우에 지금은 많이 안 써요. 결과물의 퀄리티가 좋다는 장점이 있기는 한데 소모품이라든지 제품 자체의 가격이 너무 비싸서 가정용으로는 적합하지 않고요. 집에서는 무조건 정품 무한 충전 잉크 제품을 사야 됩니다. 이전에는 이제 정품이 안 나와서 편법 개조로 이렇게 달아서 했을 때에는 막 잉크 새고 난리가 나고 개조하는 순간 에이에스 날아가고 그랬지만 이제는 이제 프린터 회사에서도 그걸 다 알기 때문에 정품으로 아예 다 포함이 돼서 나오고 있어요. 그 이야기는 잉크 교체하는데 비용이 덜 든다는 거죠. 근데 이런 시기에 무한잉크 출시 안 하는 회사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부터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가장 잘 팔리는 회사는 앱손, 브라더, 캐논 이렇게 세 개 회사입니다. 자체적으로 무한잉크도 굉장히 잘 만들고 있고요. 그리고 삼성도 만들기는 하는데 제가 아무리 찾아와도 이천이십오 년 신형이 없어요. 이왕이면 신형 사야죠. 그리고 에이치피가 이런 사무용품 굉장히 잘 만드는데요. 무한잉크를 안 만들어요. 이게 무슨 배짱인지 정말 이 악물고 안 만드는 느낌이 들어서 이것도 제외했습니다. 그래서 앱손, 브라더, 캐논 이렇게 세 개 회사의 제품들을 추천해 드릴 건데요. 각 회사별로 가성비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기능을 조금 더 넣어서 활용하기 편하게 만든 제품들이 있어요. 그렇게 두 개를 비교해서 추천을 드릴 겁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선이 다 되고 핸드폰으로도 된다는 전제 하에서 골랐어요. 앱손부터 갈까요? 우선 앱손은 제가 실제로 한 삼 년 전인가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한데, 제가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그 출력물의 결과물이 가장 좋아요. 뭐 프린트가 그거면 된 거 아닌가요? 한번 보죠. 자, 먼저 첫 번째는 이 엘 삼오오공입니다. 얘는 웬만한 기능은 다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액정이 없어요. 그리고 자동 급지 기능이 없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 급지 있는 걸 추천을 드리기는 하는데 또 필요 없는 분들도 계시니까 우선 얘부터 보면, 이따 이야기할 엘 육삼칠공이나 육삼구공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기능이 다 있고 얘는 없는 게 이제 에이디에프 자동 급지 기능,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. 그 다음에 양면 인쇄 안 되고요. 엘시디도 없습니다. 아, 요 위에 거네요. 요렇게 없고 나머지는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조금 더 볼까요? 디자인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액정 없고 다 터치로 동작하게 되고 무한, 어, 잉크 되어 있죠. 오늘 소개하는 모든 제품은 스마트폰으로 프린터가 다 됩니다. 어플로 하게 되고요. 프린터 헤드 청소도 어플로 하게 되죠. 프린터 속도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요 얼만큼 출력이 가능하냐가 중요한데, 한번 충전하면 사천삼백 장, 컬러는 칠천삼백 장입니다. 집에서 사천 장 이상 프린트할 일이 거의 없죠. 그래서 한 일 년에 한 번 충전하면 될까 싶어요. 저도 한 일, 이 년에 한 번씩 충전하는 것 같아요. 당연히 호환 잉크도 있어야 돼서 이런 잉크들 구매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지 않게 쪽 누르면 알아서 잘 들어간다는 거죠. 정품 잉크의 장점이죠. 결국 기능으로 봤을 때는 자동급지 양면 인쇄가 되냐 안 되냐 인데요. 그래서 돈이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추천드리는 건 바로 요 엘 육삼칠공입니다. 가격은 한 삼십칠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한 십칠만 원 정도 더 비쌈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는 이유는 사실 다른 기능들은 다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. 그쵸? 그런데 같은 회사니까 이렇게 양면 복사, 양면 출력이 바로 가능하고, 이게 이제 에이디에프 기능인데 위쪽에 이렇게 종이를 넣으면 이게 알아서 안쪽에서 양면 다 해준다는 거죠. 이거는 복사 출력뿐만 아니라 스캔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액정이 있죠. 이렇게 액정으로 조금 더 확실하게 시각적으로 뭐 오류가 났을 때라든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, 당연히 스마트폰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내구성도 좋고 십만 장까지 된다 하니 종이도 이렇게 대용량 용지 급지함이 따로 있고, 아까 이야기한 에이디에프도 되고, 당연히 무한잉크이고, 앱손은 꽂으면 알아서 딱 채워지고 딱 멈춰버립니다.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죠. 흑백이나 컬러도 어, 육천에서 팔천까지 아까보다 조금 더 많고 크기가 조금 더 높다는 점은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양면 인쇄나 에이디에프 쓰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경우에 이렇게 무조건 써야 되고, 그리고 이렇게 물리 버튼이 더 있는 거에 비해서 팩스 되는 거는 거의 터치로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얘는 이제 팩스만 더 되는 거예요. 팩스 요즘에 잘 안 쓰긴 하는데 만약에 써야 된다 그러면은 삼만 원 더 내고 요 제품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너무 신형이라 지금 다 예약 판매인데요. 이 영상을 봤을 때 예약 판매가 아닌 바로 배송이 된다면 구매하시는 거 괜찮고요. 뭐 굳이 사야 되는데 한 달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뒤에도 뭐 캐논이라든지 브라더도 많으니까요. 다음은 브라더입니다. 제가 브라더 제품은 협업을 하느라고 한 한 달 정도 사용해 봤어요. 여기 링크 보시고요. 다른 거 다 떠나서 얘는 자동 클리닝 기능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무한잉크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 안 하면 노즐이 막히거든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별도로 뭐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한번 프린트를 해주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클리닝을 해줘요. 그러니까 오래 사용하지 않아도 노즐이 막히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기본적으로는 요 사삼육 더블유 요 제품을 추천드리는데요. 크기도 작고 네, 깔끔합니다. 당연히 자동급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싼 거예요. 기능을 보면 인쇄 복사 스캔 당연히 되고 와이파이 되어야 되고 분당 열여섯 매. 네, 뭐 요 정도는 기본이죠. 브라더의 가장 큰 장점인 셀프 클리닝, 여기 딱 써져 있죠. 사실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그 외에 모바일도 되고 에어프린트 되고 다 잘 됩니다. 그 다음에 자동급지 안 되고요. 수동급지 대 지원이에요. 그리고 기본 잉크가 검은색을 많이 쓰다 보니까 검은색을 이렇게 좀 크게 지원을 해주고요. 잉크 충전도 이런 식으로 옆으로 해서 꼭 누르면 쏙 들어가게 됩니다. 요즘엔 충전은 정말 깔끔하게 다 잘 돼요.
크기도 작아졌고 액정이 없지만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조작도 가능하고요. 흑백은 십일, 그 다음에 컬러는 삼 점 오입니다. 뭐 그 외에는 이 디자인 보고 고르면 되고, 그 다음에 자동급지 되는 건 이렇게 티 칠삼공 디더블유입니다. 이십구만 구천 원이고요. 자동급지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액정은 흑백으로 이렇게 있기는 한데 뭐 거의 물리 버튼으로 해야 된다고 봐야 되네요. 자, 역시 셀프 클리닝, 그 다음에 자동 문서 급지대가 있다는 게 차이입니다. 얘네 이제 흑백 두 병이 있는 거고요. 요 위쪽 요 부분에 자동급지로 이제 뭐 스캔이라든지 복사라든지 아니면 프린터도 이렇게 양면으로 요 위쪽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 보면 전원 공급이 항상 되어 있는 상황에서 장기간 미사용 시 삼십 일마다 청소 실행하는데, 실제로 제가 장기 미사용은 안 해봤고 그때 테스트할 때 좀 사용해 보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은 하는 것 같아요. 지가 알아서 돌아가더라고요. 크기도 아까 거보단 조금 두껍긴 하지만 괜찮고, 버튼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프린터 버튼입니다. 여기 흑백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확인이 가능하고요. 이렇게 양면 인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종이도 좀 아낄 수 있고 뭐 좋죠. 뭐 에어프린트 아이폰에서도 바로바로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팩스까지 되는 애는 이렇게 가격이 확 올라가는데, 굳이 팩스 필요 없으면 저는 브라더는 요 제품, 어, 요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캐논입니다. 캐논은 예뻐요. 디자인 중요하잖아요. 우선 뭐 분홍색이라든지 빨간색이라든지 이렇게 디피했을 때 보기 좋은 제품이 캐논이고요. 물론 출력물 퀄리티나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우선 가성비 모델은 요 지 삼구삼공인데요. 아, 예쁘죠? 어, 분홍색이에요. 저 그래서 이거 보고 와, 진짜 너무 예쁜데 여성분들 좋아하겠다 그 생각을 먼저 했고요. 가격은 한 이십이만 삼천 원. 당연히 자동급지 없는 제품이에요. 위에 없죠. 그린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. 다 무한 잉크고요. 사실 흑백 무한 잉크젯은 지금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컬러를 많이 쓰니까 가격도 그렇게 싼 것도 아니고, 가능하면 컬러로 사는 거 추천드리고, 육천에 팔천에 다 비슷해요. 이런 부분들은 거의 비슷하고요. 진짜 얘는 그냥 디자인 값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물론 호불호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무한 잉크로 많이 프린트할 수 있다는 게 장점, 대신 자동급지 안 된다는 점 정도가 되겠고요. 아, 얘는 또 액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해야 된다는 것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자동급지가 되는 애가 있어요. 지 사구팔일이라고 해서 색깔은 제가 핑크는 못 찾았는데 이렇게 해서 액정까지 있고 약간 은색 화이트입니다. 제가 추천하는 건 사구팔일, 그 다음에 사구구공이에요. 이렇게 두 개인데 얘는 팩스가 되는 애, 얘는 팩스가 안 되는 애, 기능은 거의 비슷합니다.
여기 중요한 거 ADF 기능 하면은 자동급지, 그 다음에 양면 인쇄가 된다는 점, 그 다음에 터치 엘시디 된다는 거, 디자인 이렇게 보시고 위에 이쪽에다가 자동급지를 하게 되겠죠. 어, 뭐 이런 뭐 인쇄 매수라든지 이런 거는 진짜 뭐 한 영 점 오 초, 일 초 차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걸로 선택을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디자인 보면 다 옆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하잖아요. 이런 디자인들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제 세부적인 모양은 좀 다르지만 삼, 사 모두 이렇게 두께나 이런 것들은 비슷하니까 그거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카트리지 빼서 충전하는 것들, 근데 요즘엔 충전 다 편해서 뭐 크게 문제는 안 될 겁니다. 무선으로 어플로 된다는 점. 어, 그 다음에 얘는 파이브지가 지원을 하네요. 근데 뭐 이 점 사로도 집에서는 뭐 깔끔하게 잘 되긴 합니다. 캐논이 이런 프린트 어플이나 이런 것도 뭐 좀 괜찮다고 해요. 저는 이제 사용은 안 해봤는데 어, 깔끔하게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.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지 사구구공의 경우에는 팩스까지 되는 점, 그러니까 팩스 필요하다면 뭐 팩스 써야죠. 뭐 어떻게, 저는 안 쓰니까 필요 없다 하지만 사람마다 다르죠. 그래서 팩스 필요하면 이거 꼭 써야 된다는 점까지. 전자제품 구매하시는 분들은 에이에스 걱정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실제로 이런 프린터 사용해 보니까 에이에스 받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. 뭔가 이제 오래 사용해서 문제가 되는 건 소모품 교체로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. 만약에 내가 하루에 뭐 몇백 장씩 매일 프린트를 하는 게 아닌 이상 가정용으로는 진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제가 이전에 프린터 바꾼 것도 고장이 나서 바꾼 게 아니고 새로운 기능들이 나왔는데 그 기능을 쓰려고 바꾼 거거든요. 아마 한 십 년 정도 사용하면 뭐 그땐 또 새로운 기능이 나오니까 그때 바꾸지 않을까요? 자, 정리를 해볼게요. 개인적으로는 이 자동급지 기능, 이거 진짜 편해요. 자주 사용은 안 하겠지만 스캔이나 프린트 할 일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. 그때 한 장 하는 건 상관없는데 여러 장 할 때 넣었다 뺐다가 막 이건 너무 귀찮기 때문에 자동급지 있는 제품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고, 물론 나는 스캔할 일 없어 프린트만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오에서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그냥 기본 사셔도 되지만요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프린트 할 일이 있다 라고 하면 캐논이나 앱손 사시는 거 괜찮고요. 뭐 이렇게 자주 사용 안 하고 가끔 사용할 건데, 특히 이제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주 사용 안 하는 분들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은 브라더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자동 클리닝 기능 진짜 좋거든요. 참고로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들 외에도 검색해보면 되게 많이 나와요. 근데 연도를 보시면은 신형이 아니고 다 작년, 재작년 이전 제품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, 삼만 원 아끼려고 구형 사지 마시고 신형 사는 걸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. 구매는 쇼핑탭 혹은 더보기에다가 최저가 링크 다 걸어놨으니까 구매하시면 되고요. 저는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 가성비 제품 열심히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